자, 이제 5-2주차 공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을 체크해 볼까요? 먼저 우리 친구들의 공과책은 24쪽을 펼쳐주세요. 오늘은 만들기가 있는 날이에요. 만들기 자료와 아브라함 만들기 자료와 그리고 붙임딱지도 있어요. 공과책에 붙인 붙임딱지 5-2주라고 써있는 붙임딱지를 준비해 주시고 풀이 필요하겠죠? 풀과 그리고 쓸 수 있는 필기 도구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목사님과 함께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조카 롯에게 먼저 땅을 양보한 아브라함의 마음을 담게 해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목사님과 함께 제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양보했어요. 참 잘 읽었어요. 투닥투닥 아브라함과 롯의 가축이 점점 더 많아지죠? 목자들이 다투기 시작했어요. 롯, 이제 각자 떠날 때가 된 것 같구나. 네가 먼저 머물 곳을 선택하거라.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양보했어요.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내가 오른쪽으로 갈게. 그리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왼쪽으로 가마. 이렇게 아브라함은요, 조카 롯에게 먼저 머물 땅을 선택하도록 양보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24쪽에 양보하는 아브라함 붙임딱지를 같이 붙여볼까요?
그럼 롯은 어떻게 했을까요? 롯은 아브라함의 말대로 요단 땅을 먼저 선택해서 떠났어요. 요단 땅이 아주 아름답고 풍요로워 보였기 때문이죠. 이렇게 아브라함은 어린 조카 롯에게 먼저 머물 땅을 양보했어요. 롯이 요단 땅을 떠난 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동서남북을 바라보아라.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거란다. 우와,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양보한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 모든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공과책 25쪽에 동, 서, 남, 북 글자를 같이 따라 써볼까요? 참 잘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동서남북을 바라보는 우리 아브라함 캐릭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5-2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붙임딱지를 준비해 주세요. 자, 붙임딱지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어주었나요? 여기 보면 색칠이 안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예쁘게 색칠해서 이렇게 만들어도 좋고요. 이렇게 나만의 아브라함 캐릭터를 만들어서 세워도 좋고, 그리고 색칠을 하기 싫은 친구들은 이미 색칠되어 있는 이 부분이 밖으로 나오도록 접으면 되겠습니다. 목사님은 색칠된 부분을 밖으로 나오도록 접어볼게요. 먼저 접는 선을 따라서 모두 접어보도록 할게요. 이 선도 접고, 이 선도 접고, 이 선도 접고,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풀칠하는 부분도 접어주고, 풀칠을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동서남북 영어로 써져 있네요. 동서남북 써져 있는 부분은 밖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세울 수 있도록 밖으로, 안으로 말고 밖으로 보이도록 이렇게 접어줄게요. 자, 다 접었으면 이제 사각형을 만들어서 여기 풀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완성! 동쪽으로도 아브람, 서쪽으로도 아브람, 서쪽으로도 아브람, 남쪽으로도 아브람, 북쪽으로도 아브람. 자, 동서남북 아브람 완성이에요. 이제 이 캐릭터를 여기다 세워볼까요? 짜잔! 이렇게 하나님이 동서남북을 아브라함에게 모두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캐릭터가 없어지지 않도록, 어딘가로 없어지지 않도록, 잃어버리지 않도록 여기에 풀칠하는 란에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여기 S라고 적혀있는 부분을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였나요? 이제 떨어지지 않겠지요? 아브라함이 어디 가지 않겠죠? 근데 이걸 어떻게 접으면 좋을까요? 접히지가 않는데 방법이 있어요. 자, 덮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먼저 꾹꾹꾹 잘 붙인 다음에 떨어지지 않도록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접는 거죠. 원래는 이렇게 네모난데 이 네모를 납작하게 접어주세요. 납작하게 접은 다음에 뒤로 눕혀주세요. 아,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피곤해서 코 자고 있어요. 네, 이렇게 눕혀주면 덮을 수 있겠지요? 다시 해볼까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세워져 있지요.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세워져 있어요. 이제 납작하게 눌러줍니다. 접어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눕혀주세요. 그러면 잡을 수 있겠죠? 동서남북 아브라함 완성! 우리 친구들 잘 만들었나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퀴즈를 풀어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은 무엇인가요? 무엇일까요? 여기 힌트가 있네요. 이음, 비읍 두 글자예요. 정답은? 맞아요. 바로 양보, 양보하는 마음이지요. 우리 친구들도 25쪽에 정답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양보하는 착한 마음, 누군가를 먼저 배려하는 그 마음을 기뻐하세요. 우리 모든 친구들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누군가에게 먼저 양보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목사님을 따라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브라함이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넉넉한 마음으로 조카 롯에게 먼저 양보했던 것처럼 우리 모든 친구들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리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누군가에게 먼저 양보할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주님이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함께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짜잔! 오늘도 보물 스티커를 붙여야겠죠? 오늘의 보물은 무엇이 새겨져 있을까? 와, 곱슬곱슬 롯이 그려져 있네요. 우리 롯이 그려져 있는 보물 스티커를 슝슝슝슝 짠! 여기다가 똑똑똑똑 붙이고 이 보물을 잘 간직하며 한 주간도 양보하며 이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축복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